예. 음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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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이거. 렉 안 걸리게 카메라 잘 조절하고. <laughs> 장난치기? 아니야, 장난도 아니야. 별 빨, 별 조금이라도 더 빨리 먹으려고 미리 속도 쌓아놓은 거야. 사 분 십오 초 칠팔.
라이샤우 주지.
어?
지지.
지지?
칠십육 블로크? 어.
핵, 핵, 핵. 가짜 clear. 가짜야. Lights out. Extreme Demon. 지지.
팔백사십구 어택.
야후.
야후. 마과트 세 번 죽었어요.
기억이. 세 번밖에 안 돼.
칠십사, 칠십육, 칠십육.
대충 애니메이션 패러디.